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아프리카 친구들. 오늘은 햄버거로 찾아왔습니다. 이게 요즘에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온 이게 뭐지?
꾸시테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암스모티.
어, 천구백오십오 해시 브라운, 음, 천구백오십오 해쉬 브라운 버거. 요렇게 어, 천구백오십오 해쉬 브라운이랑 이게 어니언 할라피뇨 버거, 어, 할라피뇨 어니언 버거인가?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어니언 할라피뇨든 할라피뇨 어니언이든 같은 거죠. 두 개 다 들어있다는 그런 의미. 어, 이 천구백오십오를 세트로 시켰고요. 이거 어니언은 그냥 일반으로 시켜가지고 햄버거만 시켜서 두 개 합쳐가지고 만 천 원, 어, 만 천 원 그렇게 준비되고요. 아무래도 벌써 봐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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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햄버거가 조금, 어, 어니언 할라피뇨가 상당히 좀 작아 보이죠? 어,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느낌에도 진짜 개인적으로도 해시 브라운 감자잖아, 감자. 어, 그거 좋아하니까 그건 아껴 먹고 요거부터 먹을게요. 여기 새로 나왔다는데, 아하, 이거 실화인가요, 이거? 어, 이거 햄버거 뭐 거의 데리버거 수준인데. 아하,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게 뭐지? 어, 형님들 보이세요? 어, 햄버거가 이렇게 생겼어요. 야채가 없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위에 보이시는 이게 양파예요. 매워. 할라피뇨, 할라피뇨가, 아, 맵다. 어, 근데 햄버거 진짜 좀 부실하다. 음. 근데 맛은, 맛은 나쁘지 않아. 괜찮아요. 어, 매콤하니 괜찮은데? 음. 근데 맛은 괜찮아요. 어, 나도 지금 생긴 거 보고 실망했는데. 아, 이거 요즘에 광고하고 있습니까? 어, 광고에 나오는 거는 늘 항상 말씀드리죠. 이미지랑 상, 상위 제품은 실제로 있는 모습과 다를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음.
한 입 드세요. 위에 보시면 저 튀김 있잖아. 길다랗게 생긴 거. 이게 할라피뇨로 갈아가지고 튀긴 것 같아. 양파랑.
자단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앙스모티.
이게 가격표가 어딨지? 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음, 다 해서 만 천 원인데. 음, 단자도 어서와. 보자. 음. 세트가 팔천 원. 이 어니언 버거가 삼천 원. 어, 그, 롯데리아 클래식 치즈버거랑 비슷한 느낌. 맞아, 맞아. 맞아요. 이 햄버거, 에, 뭐야, 패티도 거의 데리버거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고. 근데 맛은 나쁘지 않아. 삼천 원? 음. 원래 천구십오 버거가 좀 비싸잖아. 어, 어, 먹어봤구나. 맛있어, 근데 이거 맛있어. 어, 맛있는 것 좀 드세요, 다들. 감자. 감튀. 오늘 급했나봐. 감튀가 오늘 생각보다 좀 양이 많은데? 안 돼, 안 돼. 소파는 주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음, 콜라 좀 먹을게요. 저 감자튀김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있습니다. 음, 케찹은 한 개 왔습니다. 한 개. 음, 케찹 하나밖에 안 왔는데? 많이 와요, 원래?
음, 다 부어볼까? 이래요. 어, 감자튀김 오늘, 오늘 맥도, 저희 동네 맥도날드가 회식이래, 직원들. 급하게, 급하게 보냈나봐. 어, 매니저는 조금 이따가 바꿔줄게. 그리고, 음, 유튜브에 어, 핵불닭 볶음면 먹은 거 있어요. 회식할 때마다 시키라고? 그러게. 자, 이게 천구백오십오 해쉬 브라운. 이게 좀, 어, 급하게 싸가지고, 이게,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야, 야, 열면 다 떨어지겠는데. 아유. 아, 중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고기 패티 위에 해쉬 브라운 보이시죠? 음, 해쉬 브라운 보이시고, 소스 발라져 있고, 어, 토마토에 적양파에 양상추까지. 토마토에 적양파에 양상추까지 해시 브라운의 패티. 어, 이거죠? 어, 요렇게, 요거, 요거. 요렇게 돼 있는 거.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전 개인적으로 감자를 좋아하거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이번 생에 노래는 아니야? <laughs> 알았어. 맛있어, 맛있어. 음, 비수도 어서와.
님 추천 감사합니다.
참깨빵 위에 순사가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따라따따라.
추천 앙스모티.
이거야? 아, 난 정확하게 한 게 아니고, 방금 이 안에 보인 거를 그냥 내가 그렇게 한 거지.
음, 에미저도 없어. 아, 진짜 이 노래 매장 가서 부르면 뭐 줘요? 나 잘 부를 수 있는데. 행복한 아침의 메뉴로 따라따따따. 음, 이거 순살과 패티 두 장. 순살하고 패티 두 장 의미가 없잖아. 순, 야, 이게 근데 너무 어, 양상추가 너덜너덜해. 맛있습니다. 음. 원래 감튀 하면 원래 이거밖에 안 된다고? 진짜? 아, 매니저들이 지금 일하고 있고, 원래 음악이 어, 참깨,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따라따따따 이거야? 어, 진짜 그거 하면 뭐 줍니까? 음, 음, 애가 넘어진 것 같진 않던데. 알겠어. 나 감튀 너무 맛있습니다.
<clears throat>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음. 어, M 닮았당. 음, 맞아, 맞아. 그 말 많이 들어요. 음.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 지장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유튜브도 많이 놀러오세요. 맛있어요. 패티랑 양파, 나 개인적으로 햄버거에 양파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하거든.
무르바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앙스모티.
음. 아, 다 먹어가시네. 햄버거는 솔직히 근데 너무 빨리 먹어서 문제야. 맛있는 거는 천천히 안 먹어지지 않습니까? 구운 감자가 더 마, 구운 양파가 맛있긴 한데, 이런 거에는 생 양파가 들어가가지고 물에 담궈놔가지고 양파의 매운맛을 뺀 다음에 넣으면 씹으면 약간 알싸한 맛하고 단맛이 나기 때문에 괜찮아. 대신 꼭 이렇게 생양파를 넣을 때는 찬물에 담궈가지고 매운맛을 빼야 됩니다. 햄버거가 너무 떨어진다. 음, 백사십 번째 구독이야? 앙스머티 고마워요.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조금 안, 안 착하다. 나는 개인적으로 치킨버거가 더 좋아. 패티버, 고기 패티보다는 어, 치킨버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게 구독을 누르고 나셔도 바로 사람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조금 지나야 돼요.
음, 충남이 어서와. 맞아, 맞아. 고기 패티는 그냥 고기를 먹는 게 좋아. 앙스모띠 뜨무또 하죠. 음, 맛있다. 맞아, 맞아. 음, 쭈루도 어서 오세요. 맛있지, 당연히. 치킨버거는 싸이버거 인정. 음, 안녕. 비비큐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먹방 하시면 조회수 꽤 나올걸요? 이미 했어요. 음, 자메이카 치킨 먹은 지 이미 오래됐어. 어, 지금 제 영상에 가장 조회수가 많은 거는 핵불닭볶음면 먹은 거. 음, 핵불닭볶음면 먹은 게 지금까지 일단은 제일 많이 사랑받고 있어. 어, 매워서 죽을 뻔했는데 사람들 되게 좋아하더라. 자메이카 치킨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어. 아, 봤어? 죽을 뻔했다 그때. 살짝 지옥을 맛봤다고 해야 되나. 아, 죽을 뻔했지. 아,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잘 먹었어. 아, 오늘 새로 나온 신메뉴 먹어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삼천 원이고 세트가 팔천 원인데 어, 이거 천구십오는 천구십오대로의 맛이 있고, 어, 이거, 이거 삼천 원짜리 이거. 어, 이 햄버거도 삼천 원이지만 그 얇으면서 그게 생각보다 그 나름대로의 맛이 있어요. 약간 매콤하면서 입을 약간 이렇게, 어, 이거 괜찮았어. 간만에 이거 맥도날드 햄버거 먹었는데 간만에 만족하는 부분, 음, 간만에 만족해주는 부분이었어요. 또 다른 새로운 신메뉴 나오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무스하게 여기까지 녹화 종료. 스무스!